근데 여러분 한 가지 얘기해드리자면 여기 적혀있는 브랜드 있잖아. 대다수가 아마 <laughs> 왕숙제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뵐 거다. 요런 클래스다. 이게 신상인가? 이거는 근데 겨울옷이잖아. 아, 무신사에는 쬐끔 나왔어? 근데 이제 진짜 브랜드들이 무신사로 다 들어간다니까? 본인 사이트에서 나오는 거보다 막 무신사에 노출하는 비율 이런 게 더 많아졌어. 이러다가 독식해서 안 좋은 게 생기진 않겠죠? 안 좋은 일이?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가디건은 그냥 가디건이니까 딱히 뭔가 눌러보고 싶은 생각은 들지 않네요. 미니멀 cotton trucker. 아, 이거 내가 그때 원단이 일반 면 원단인 줄 알았거든? 근데 그런 게 아니라 chino 바지 있잖아? 그런 쪽으로 나온 면이라 확실히 딱 그냥 깔끔한 느낌은 있다. 이런 거는 구매할 메리트가 있어. 소재라던가 그런 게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. 근데 블랙은 좀 떨어진다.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블랙은 솔직히 봤을 때 원단이 면 원단인지 chino 원단인지 차이가 난 솔직히 잘 안 나거든? 요거는 딱 그런 티가 나서 좋은데 요거는 그런 티가 안 나서 뭔가 그냥 그래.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. 나머지 니트들은 괜찮아요. 네, 엘무드 니트는 좋아. 리뷰도 했었는데 엘무드 니트는 좋아. 자, 요거는 20FW인데 이거 스탠드 칼라 블루종인데 그냥 이렇게 한 것 같거든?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. 컬러감도 예쁘고 핏도 이런 핏 나오면은 예쁠 것 같아. 제가 또 패턴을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떨어지잖아. 이렇게 좀 입체적으로 떨어지잖아. 이렇게 되려면은 일반적으로 막 이렇게 패턴에서 꺾는다고 안 되거든. 보통 이렇게 요런 거, 요 박음질 여기 돼 있는 거 있잖아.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준다. 다트? 그걸로 해가지고 좀 핏을 실루엣 이렇게 떨어지게 잡은 것 같아. 근데 이거는 만약에 실제로 이런 느낌이 나면은 예쁠 것 같은데? 요런 것도 숏 핏 코트? 요런 느낌으로도 많이 입으니까 요런 숏 핏 코트도 한 번씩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. 쿠어 리뷰해주세요 여러분들. 쿠어도 뭐다? 왕숙제 쪽에 속합니다. 보기 싫어도 왕숙제로 실물로 만나볼 거기 때문에. 공룡. 공룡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요즘 공룡이 좀 자주 보인다? 스투시에서도 공룡 후드티가 있네요. 아, 룩북이 없나? 확 예뻐서. 아, 이거? 차라리 난 산다면 요거 사가지고 인테리어 할 것 같은데? 올해 목표가 아파트 전세 대출 받아서 들어가긴데 혹시 성공한다면 그때 아마 요거를 입구에다 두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프리시즌으로 나와서 다 제대로 안 나왔어요. 스투시는 다음에 한번 제대로 나올 때 볼게. 아, 신상이 드로우 핏은 사진이 올라온 게 없네. 근데 드로우 핏도 <laughs> 고백하면 숙제 예정이거든? 드로우 핏도 예쁘게 나왔어.
뭔가 딱 보이지? 브랜드들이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가려고는 하진 않는 것 같아. 블루종. 이것도 이번에도 이렇게 더티뮤에서도 이런 아이보리 컬러의 블루종이 나오네요. tone on tone 밴드를 겨냥한 건가? 근데 더티뮤는 여러분들이 어떤 거 보면 좋냐면 웨어러블한데 룩북 되게 잘 찍어서 코디 참고하기 되게 좋아. 신발 이런 좀 뭔가 레더 쓰리 리본 미니멀하게 신는다던가 이런 느낌들. 이것도 그냥 자켓이고 그냥 옷인데 룩북 코디라던가 이런 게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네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난 이런 시보리 소매를 블루종에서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MA1 같은 경우는 이런 시보리 소매 좋은데 셔츠 소매식으로 떨어지는 거? 그런 게 나는 더 좋더라. 아, MA1 블루종 맞네. MA1 형태인데 카라만 셔츠 카라 형태로 달린 거거든? 어쩐지 좀 그런 느낌이 났었어. 캐주얼한 느낌의 시보리가 목에 들어가서 좀 싫었던 분들? 깔끔한 거 입고 싶은데 MA1은 좀 너무 캐주얼해서 싫었던 분들한테 딱 좋을 것 같아. 아까 그냥 인사일런스랑 쉽게 비교해서 얘기해드리자면 인사일런스가 작년에 좀 왕무난이었잖아. 좀 그런 거 벗어나려고 되게 엄청 많이 디자인 노력하신 것 같거든? 더티뮤는 좀 상대적으로 딱 봤을 때 그냥 좀 깔끔한 느낌? 그래서 코디라던가 이런 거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다? 딱 그냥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무탠다드는 기본이라서 뭐 딱히 볼 건 없는데, 아니 캐리어도 나오는데? <laughs> 와, 별게 다 나오네? 24인치 캐리어도 나와 얘들아. 좀 더 큰 거 나오면 사고 싶다. 되게 깔끔하네. 이거 되게 깔끔해서 좋긴 하다. 뭔가 쓸데없는 로고 있잖아, 브랜드 로고? 그런 것도 안 들어가 있고 되게 그냥 깔끔한 캐리어라서 좋네요. 그 티셔츠 엄청 좋아 보이던데? 솔직히 무신사 스탠다드가 그냥 티셔츠가 기본이었거든? 좀 아쉬웠던 게 너무 다 기본이어서 아쉬웠었단 말이야. 아, 폰테 이거가 카페 후기들이 몇 개씩 올라오는데 너무 괜찮아 보이던데? 그냥 미니멀이라던가 깔끔하게 막 남친룩 스타일로 입는 분들 있잖아. 이너로 막 다른 거 브랜드에서 살려면은 가격대가 좀 막 3만원 4만원 막 이랬었잖아? 립 라인이라던가 이런 게 되게 깔끔하게 나왔어요. 원단 양면으로 짜여진 폰테 로마 원단은 뭐 이런 느낌이래. 그래서 아무튼 나는 솔직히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. 이런 디테일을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옆면 트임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. 이거는 한번 진짜 딱 사가지고 리뷰해보게. 진짜 괜찮나? 16,000원 막, 그리고 또 쿠폰 이런 거 쓰면 더 싸겠지. 양말 진짜 좋아. 무탠다드 양말은 제가 꾸준히 사서 신는 거 중에 하나거든. 무탠다드 양말은 진짜 좋아요. 벌써 잘생기셨네? 이런 거 좋아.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는 블루종들은 흔히 보일 수 있는 소재잖아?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잘 없어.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떤 형태인지는 모르겠는데 짧은 블루종인 느낌이면 좋을 것 같은데? 락시크 코디할 때 저런 거 같은 것도 하나 걸쳐주면은 포인트 아이템으로 좋을 것 같아. 근데 이거 대중적인 느낌은 절대 아니에요. 미니백도 나오네.
미니백도 깔끔한 느낌이긴 하다. 디자인은 괜찮긴 한데 요즘에 어떤 느낌을 많이 드냐면 이렇게 막 해가지고 몸에 딱 달라붙는 이런 미니백 있잖아? 이런 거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뭔 말인지 알지? 이렇게 내려오는 걸 많이 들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하네. 아, 요런 느낌이구나. 디자인은 뭔가 그래도 흔히 보이던 스타일은 아니라서 <laughs> 좋은 것 같네요. 절개가 여기 위에서 뚝 떨어지네. 이 트임이. 보통은 여기 아래에서 트임 떨어지잖아? 트임이 여기 위에서 뚝 떨어지네. 그래서 좀 더 활동량이라던가 폼이 있겠죠? 이 셔츠 좋다. 이게 딱 그냥 웨스턴 셔츠 느낌으로 나온 거잖아. 이거 예쁘다. 내가 요즘에 입는 딱 스타일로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이것도 디테일이 들어간 채트케 바지네. 이것도 바지도. 일단은 셔츠가 이렇게 웨스턴 셔츠로 나오는 것들이 되게 과한 것들이 많단 말이야. 진짜 찐 웨스턴 셔츠로 나와서 진짜 막 부츠 막 그런 느낌으로 입어야 되는 것들이 많은데 요거는 딱 모던하게 딱 잘 푼 것 같아. 윗단작이랑 같이 연결하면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런 웨스턴 디테일 포켓이 되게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느낌? 뒤에 이 느낌도 나 너무 좋은데? 이거 진짜 예쁘다. 근데 이것도 역시 말하는데 대중적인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냥 제 스타일일 뿐이긴 합니다. 패션이 좀 뭔가 청개구리 같아. <laughs> 여러분들 같습니다. 댓글 달라고 하면 안 달고 댓글 달지 말라고 하면 댓글 달고 여러분들이랑 좀 비슷해. 많이 보이면은 질려. 다 똑같은 막 미니멀 니트 같은 거 막 있잖아? 그런 게 솔직히 무난하긴 하다? 대중적이긴 한데 예쁘게 입고 그러는 데에는 오히려 좀 이게 솔직히 옛날에 입던 스타일들이잖아요. 뭐 어떤 패턴이 들어간다던가 이런 느낌들이 오히려 다가올 때는 좋긴 하네요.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핏이 쫄핏 나오면 되게 이상할 것 같고 오버핏 느낌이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? 이거는 실제로 봐야지 알 것 같긴 해. 원래 똑같은 게 많이 나오다 보면은 패션은 질려요. 그래서 계속 유행이라던가 트렌드가 바뀌는 게 패션 문화가 그냥 그런 거야. 그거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이 나오고 똑같이 나오고 질리는 거다 보면은 외면 받아요. 그게 그냥 패션계 그냥 현실이야. 목걸이도 예쁘네. 체인 목걸이도 깔끔하게 포인트 주기에 잘 나온 것 같네요. 슬랙스도 보면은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게 나왔네. 이거는 그래 좀 실제로 입어봐야지 알겠다. 슬림한데 아래가 이렇게 펑 퍼지는 스타일이라 이런 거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. 트렌치는 무난하게 나왔네요. 트렌치는 그냥 무난한 느낌인 것 같아. 아, 확실히 이 셔츠 개 예쁘지 않아? 내가 요즘에 좋아하는 스타일이 그냥 너 딱 그 스타일 아니냐? 이 셔츠는 진짜 예쁘다. <laughs> 내 스타일이야. 그냥 딱 내가 입는 스타일이야 요즘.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맨살에 입는 건 좀 부담스러우니까 진짜 얇은 흰티 있잖아. 좀 살짝 살짝 목 파인 거 그런 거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? 웨스턴 스타일인데 과한 너무 옛날에 그런 올드한 웨스턴 느낌이 아니라 위에 단작에서 이렇게 오거든? 보통 어떻게 오냐면 보통은 좀 이런 느낌이야. 이런 느낌이라서 되게 좀 뭔가 레트로한 느낌이 되게 많이 나거든? 뭐 이런 웨스턴 포켓? 이런 게 웨스턴 포켓이고 이런 게 그런 디테일이란 말이야. 근데 여기에는 이걸 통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딱 널어지는 게 이거 되게 잘 나왔다. 이쁜데? 이거 진짜 이쁘다.
이거는 그냥 뭐 무난한 셔츠형 자켓인 것 같고요. 바지가 이렇게 돌아간 것도, 나머지는 그냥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. 바지 이렇게 와이드 팬츠라던가 블레이저라던가 데님인데 살짝 이렇게 앞선 돌아가는 거라던가 이런 카라티라던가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은데, 이 청자켓도 예쁘게 잘 나왔더라. 위쪽에는 포켓을 그냥 안 쓰고 절개만 넣고 이쪽에 이렇게 절개를 넣으면서 여기 이렇게 사이드 포켓 넣은 것도 핏이라던가 그런 것도 그렇고 되게 깔끔하게 잘 뽑은 것 같아. 연청도 예쁜 것 같고요. 이게 이런 코트구나. <laughs> 요거면 좀 그런데? 입기 좀 어렵겠다. 아, 이게 블루종 형태였으면은 좀 뭔가 그래도 대중적으로 좋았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뭔가 그런 컬렉션의 느낌이 나긴 한다? 이거 대중적으로 입긴 힘들겠다. 짧았으면은 그나마 여러분들이 대중적으로 많이 입었을 것 같긴 한데 기장감이 길게 나와서 대중적으로 그냥 딱 여러분들이 바지라던가 이런 거는 다 잘 나온 것 같고요. 청자켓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. 와우. 자, 그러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신상 제품들을 한 번씩 훑어봤고요. 다음에 또 신상 같은 거 나오면은 여러분들이랑 룩북 보면서 요즘에 좀 어떤 느낌으로 입는지, 그리고 좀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그런 것도 같이 얘기해보고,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스타일 그런 것도 한 번씩 이렇게 가볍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